메르스 의사도 당했다. 네, 메르스 감염 환자 지금 굉장히 뭐 문제가 되고 있죠. 오늘 네,
네, 두려움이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강재헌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 그리고 정철진 경제 칼럼니스트 두 분과 먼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네,
네, 어서 오십시오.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메르스 감염 환자를 치료하던 의사도 감염이 됐는데요.
예.
네.
이게 도대체 어떤 병이길래 다들 궁금해하고요.
예. 이게 코로, 예.
굉장히 생각보다는 이 전염력이 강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떻습니까?
예. 사실 이천십이 년에 처음 이제 중동 지역, 저 맨 처음 시작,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네.
그때 시작된 그런 질병입니다.
이천십이 년이면 얼마 안 됐네요.
얼마 안 됐죠.
그죠? 네.
그리고 주로 발생한 환자들도 그 중동 지역이고요.
네.
뭐 간혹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거기에 여행을 갔다가 또는 다른 이유로 방문했다가 돌아왔을 때 감염된 그런 케이스들이 주로 있습니다.
네.
네, 아, 생소한 병이긴 한데 일단 이번에 메르스로 판명이 된 의사가 첫 번째 환자를 접촉했던 시점이 사실은 뭐 십오 일 혹은 십칠 일로
네.
네.
나타나면서 꽤 오래전이에요.
네.
한 이 주는 된 것 같은데 그렇다면 바이러스의 감염률 예상보다 굉장히 강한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어, 이 메르스의 이제 평균적인 그 잠복기는 오 일 정도로 보고 있지만 실제 범위가 좀 넓습니다.
네.
빠르면 이 일부터 시작을 해서 십사 일까지도 된다고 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십사 일 동안 증상이 없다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 의사분이 그런 거죠?
보통 딱 그런 경우고요.
예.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감염하고 발병이 좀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걸 좀 설명을 드리면 어떤 바이러스나 외부의 균이 몸 안에 이제 들어왔을 땐 감염이지만 그게 몸 안에서 증식을 해서 질병으로 발병을 할 수도 있고 감염만 됐는데 몸 안에서 그냥 어, 발병되지 않고 끝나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감염은 그 초기 시기에 됐겠지만 그게 몸 안에서 어떤 증식을 해가지고 발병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에게 감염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되는 데까지는 길면 이 주까지도 걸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예.
근데 당초 첫 이제 감염 환자가 나왔을 때는 이게 그냥 국, 일부 국한된, 병실에 국한된 걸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국민들도 좀 불안해하는데 이게 과연 지역으로까지 확산이 될 수 있나?
네.
어떻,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그 증거로 볼 때는 그런 확률은 예전에 예를 들면 사스라든지 이런 것처럼 높다고는 보고 있지 않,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그 국외, 특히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나 중동 지역에서 이 별-, 질병의 발병 패턴을 보면 어, 대개는 감염이 돼서 발병한 사람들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을 했던 사람, 예를 들어 가족이나 간병인, 그리고 치료를 담당했던 의료진에 전염되는 게 국한돼 있기 때문에 이 사스처럼 어, 대중을 통해서 공공장소에서 어, 대규모 그런 전파가 되는 것하고는 좀 다른 패턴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뭐 백신도 없다고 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좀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질병관리본부가 그 네 번째 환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딸, 세 번째 환자의 딸이 격리를 요청을 했을 때 뭐 증상이 발현되기 전에 뭐 간병을 했었고 음. 삼십팔 도 이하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얘기해서 이 부분 문제 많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죠. 온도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지금 뭐 바로 딸 발견되고부터 온도를 삼십칠 점 오 도로 낮춘 것 같은데 당시만 해도 아마 이 따님의 딸의 온도가 체온이 한 삼십팔 도였었고 거기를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아마 보건당국에서도 여러 차례 검사를 좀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놓쳤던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더 이제 더 엄격하게 저 감염 의심 증세를 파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나온 경우로 봤을 때 이제 잠복기가 보통 이제 박사님 오 일이라고 했는데 이 주도 훨씬 높게 잡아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적어도 한 십오 일 이상까지는 우리가 좀 긴장을 하고 있지 않아야 되나 생각을 좀 해서 앞으로 이 메르스의 거의 확진이 끝, 그 확장이 끝나는 것은 이제 이 주 동안 아무 환자, 추가 환자가 발생이 되지 않았을 때가 그 마지막 신호탄이다.
예.
상당히 오랜 기간 더 긴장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예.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바로
예, 그렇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말씀하신 이런 보건관리 당국의 허술함 이런 것 때문에 또 이렇게 퍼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를 국민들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사실은 그 부분이 좀 민감한 부분인데요.
네.
일단 격리가 되게 되면 강제 격리 기준에 들어가게 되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또 그, 그 일정 관리라든지 사생활 침해가 올 수가 있거든요.
피해가 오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더구나 지금 증상이 굉장히 애매한 증상들이에요. 그러니까 접촉에 그, 그 어떤 접촉했다는 그런 근거 말고는 뭐 발열이라든가 또 호흡기 증상 이런 것들은 사실 비특이적인 증상, 즉 감기만 걸려도 생길 수 있는 증상이다 보니까 기준을 삼십팔 도로 잡았었는데 이번에 삼십칠 점 오 도로 낮춘다면 접촉력이 있다면 조금만 열이 있어도 다 포함시키겠다는 그런 의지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예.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중동으로 저희가 수출도 많이 하려고 그러고 제이의 중동 붐을 노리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이런 중동의 사스가 확산되면 이런 뭐 경제 전략이나 경제 진출이나 이런 부분도 차질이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이제 확산된다는 전제 조건 하에 이제 이천 년 들어서 가장 컸던 게 사스였는데 사스 충격은 상당했었거든요.
네. 네.
뭐 피해액만 팔 조 정도 됐었고요. 경제 성장률이 아시아의 성장률이 떨어졌었던 뭐 그런 사건인데 지금까지는 이제 중동 지역에서도 크게 이제 뭐 이 사망률은 높지만 이제 확산되는 추세는 아니었기 때문에 추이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지금부터 이제 중동 진출하는 국가분들은 이제 이런 안전에 되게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